안녕하세요. 계속 보면 부자되는 희망복덕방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경매가 아니고 매매 물건인데요. 매매 그 광고 의뢰가 들어와서 제가 지금 요 현장을 좀 다녀왔습니다. 왜냐면 현장에 가서 직접 봐야만 여러분들에게 이게 여기가 괜찮은 땅인지 아닌지 물건인지 그걸 좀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직접 갔다 왔는데 가서 아주 맛있는 짜장면을 <laughs> 먹고 왔습니다. 네, 남양주 화도읍에 있는 근린시설인데요. 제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테니까 또 여기 가니까 다른 생각도 막 나는 거야. 아, 여기는 요렇게 좀 쓰면 더 좋겠다. 이런 제 개인 의견도 있어서 그것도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같이 보시죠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콕콕. 남양주시 화도읍 가는데요. 뭐 강변 옆에는 그냥 드라이브하기 최고죠. 그냥 보기만 해도 아주 좋습니다. 네. 뭐 여기 다 먹자야 장어구이부터 뭐 매운탕부터 바로 여긴데요. 자, 네, 뭐 올라가서 유턴 여기입니다. 여기 이 땅이 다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. 짬뽕은 팔지 않아요. <laughs> 짜장면만 팝니다. <laughs> 너무 맛있었어요. 네. 짜장면 집이니까 또 짬뽕도 먹으러 오시나 봐요. 근데 사람들이 많이 기다려요. 저희 평일날 갔는데 꽉 차 있었어요. 근데 주말에는 거의 막 웨이팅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. 좋은 게 뭔지 아세요? 이렇게 계곡물이 이렇게 흘러요. 이 계곡물 흐르는 걸 그냥 놀리는 게 난 너무너무 아깝더라고. 여기도 그 지금 오늘 그 나온 땅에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. 근데 그냥 이거를 물 흘려보내듯이 이 땅을 안 쓰고 흘려보내고 있는 거예요. 이제 조금 이따 소개해 드릴게요. 뭐 하면 좋을지. 여기는 사실은 이제 조금 오래전에 팔라고 얘기를 했었는데, 아이 나 그 금액은 안 팔아 이러고 안 파셨는데 지금 그 금액에 <laughs> 나왔습니다. 네. 조금 더 받으시려고 했는데 그냥 요즘 시세에 따라서 적당히 받고 넘기시라고 했어요. 네. 여기 음식점이 막 한옥집인데 들어가니까 어우 좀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. 아, 이렇게도 하는구나. 짜장에 갈비가 올라오더라고. <laughs> 네.
다 이렇게 저희가 먹고 있을 때는 찼어요. 막 먹을 때. 먹기 전에 요건 찍은 거예요. 아, 이렇게 차를 타고 쭉 가다 보면 길가에서 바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약간 감싸는 그런 도로 안에 딱 들어가 있는 건물이고 그 땅 자체도 이렇게 감싸 안게 돼 있습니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근린생활시설 36평, 뭐 13평 이렇게 해서 총 한 50평 정도 되는데요. 여기는 건물보다 이제 바깥에 그 땅이 더 많아요. 근데 이 건물도 50평 정도니까 작지가 않습니다. 안에 뭐 처음에는 왜 이렇게 조그만가 그러고 들어갔더니 안에 넓어요. 그리고 보존등기는 1992년 7월 16일 날 났습니다. 좀 오래된 아이죠. 30년 넘었죠. 이렇게 생긴 땅인데 여기가 이제 도로거든요. 여기 도로. 근데 도로 이렇게 감싸고 오는 거예요. 이렇게 감싸. 이쪽으로 이렇게 감싸게 됩니다. 이렇게 여기 대지가 두 필지, 세 필지죠. 대지가 세 필지, 잡종지, 그다음에 도로. 요게 전부 다 요 집의 그 등기부입니다. 그래서 총 이제 6필지고, 그 다음에 남양주시 화도읍에 있는데요. 대지가 전부 합해서 535.43평입니다. 대지와 잡종지와 도로. 대지가 424평, 잡종지가 81평, 도로가 30.25평. 이렇게 해서 총 535.43평이다. 바로 여기입니다. 이제 이렇게 서울에서 가다 보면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. 이렇게 가요. 이렇게 가는데 가다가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면 돼. 들어가면 여기부터 요 땅이야, 요 땅. 다 이게 다 이 집 땅이에요. 이 집 땅이구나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 지금 하천이거든요. 여기 흐르는 게 하천인데 여기를 이렇게 막아놓고 쓰시는 거예요. 여기를 담장을 이만큼을 못 쓰는 거야. 이만큼은. 너무 아깝잖아요. 여기. 그죠? 요것도 쓰는 방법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요만큼이 이 집 땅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현재 제가 이제 매가가 요걸 25억 딱 받을 금액만 말씀하신다고 25억이 내놓으셨는데 한 뭐 7, 8년 전에 25억에 사겠다는 분이 있었대요. 근데 이분이 아, 30억 받아야 된다 이러고 안 파셨다 그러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7, 8년 전 가격으로 내놓으세요 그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25억에 현재 매가는 형성이 돼 있고요. 보존등기 92년 7월 16일 날 난 거고 전부 다 합해서 평당 단가가 한 495만 원이 나오더라고요. 예, 도로는 제외하고 평당 495만 원이면 한 500만 원 정도겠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자, 여기에 있는 땅입니다. 건물은 크지가 않아요. 작아. 그러니까 땅이 더 넓은 거예요. 그런데 여기 있고 바로 옆에 뭐 닭갈비집 있어요. 닭갈비집이 현재 평당 1,593만 원에 나와 있고요. 예, 닭갈비집 평당 가격만 보시면 돼요. 땅이 다 다르니까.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데는 평당 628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네, 상가부지 똑같아요. 그 다음에 거기서 조금 더 돌아가서 여기에 있는 거는 여기는 현재 평당 840만 원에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평당 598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조금 이렇게 돌아가서죠. 그리고 여기는 887만 원에 나와 있어요. 왜 그럴까요? 물하고 좀 더 가까워서 그래요. 물하고. <laughs> 예, 그렇게 나와 있고, 이런데 뭐 카페 같은 거 지으라고 금액이 조금 더 비싸겠죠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522만 원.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렇게 요 물이 보여. 멀리 딱 보이면서 이제 카페, 예, 커피 같은 거 마시고 이러라는 거죠. 그죠? 여기도 531만 원. 현재 이런데 여 지역의 대략적인 금액이 500만 원이 다 넘어요. 500에서 600 정도. 여기는 많이 비싸죠. 1593만 원이니까 평당 1500. 아니 바로 옆에 1593만 원. 여기는 얼마예요? 지금 현재 495만 원이잖아요. 평당. 그래서 500만 원이 안 되잖아요. 주변에 다 500, 600, 600 얼마, 800 얼마, 그렇죠? 여기는 500 얼마, 여기도 800 얼마, 여기도 500 얼마, 여기도 500 얼마 이렇게. 금액이 이 정도 나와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또 볼까요? 제가 여기를 조금 활용하는 방법을 제가 봤어요. 여기 가보니까 너무 좋더라고. 자, 여기를 한번 크게 좀 보겠습니다. 여기에 지금 이렇게 대지가 다 있잖아요. 대지가 있는데 여기까지 요렇게 펜스를 쳐놓고, 여기 여기 주차장이에요. 주차장. 여기는 건물이고, 그렇죠? 요집 건물이에요. 여기가 요렇게 이렇게 건물인데 건물이 이렇게 들어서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다 이렇게 뭐 이렇게 다 울타리로 이렇게 막아놨어요. 이 땅만큼을 이렇게, 땅만큼을 이렇게 막아놓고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가 어디냐면 아까 그 졸졸 흐르던 계곡물이에요. 여기가. 요게 물이, 요게 물. 요 물이 요렇게 흐르고 있거든요. 근데 요게 이 집 땅이에요. 이 집 땅. 여기. 예. 이만큼이 이 집 땅인데 이거를 다 못 써먹고 있으신 거예요. 이걸 전부 다. 너무 아깝지 않으세요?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. 여기 이제 1층이 가게잖아요. 현재. 가게를 위에 뭘 하나 이렇게 올려서 뭐 펜션 같은 걸 해도 괜찮을 것 같고, 현재 여기 가게를 하시는 분이 장사가 너무너무 잘 되는 거예요. 장사가. 우리가 이제 문 열자마자 들어가서 그렇지만 좀 일찍 갔거든요. 열자마자 들어갔는데 이제 좀 점심때 되니까 막 그 주변에 직장이 이렇게 있나 봐요. 그 주변에 뭐 일반 회사원 같으신 분들이 그렇게 오시더라고.
옷차림을 보니까. 그래서 아무튼 많아요. 싸지는 않았는데 굉장히 맛있었고요. 한번 이쪽을 지난다면 한번 더 가서 먹어보고 싶어요. 굉장히 맛있었어요. 그런데 이제 가게를 꽤 오래 하셨는데 이분은 계속 하실 생각이 있고 이 가게를 비울 생각은 없는 것 같은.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지금 현재 그 임대차가 돼 있냐면 2024년 3월 6일, 올해 3월 6일 날 재계약을 또 하신 거예요. 그래서 2026년 3월 6일까지로 계약이 돼 있습니다. 내후년이죠. 그렇게 돼 있고, 자, 여기에 주차장이 엄청 넓으니 요 앞에 요 땅 못 써먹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. 요 땅을 저는 그 캠핑장을 만들었으면 좋겠어. 이렇게 보면 아까 그 저 영상으로 보셨는지 모르지만 다 펜스를 쳐놨는데 거기를 계단을 딱 만들어가지고 풀만 깎으면 돼요. 풀만 깎으면 평평한데요. 풀 깎고 거기다가 캠핑장 몇 개는 이렇게 짓겠더라고. 몇 개는. 예. 그리고 바로 옆에 계곡물 흐르고 너무 좋지 않아요? 그래서 물론 이제는 지금은 가을이니까 가을이 다가오니까 그렇지만 여름에 뭐 여기 뭐 사람들이 그 서울에서도 가깝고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 할 거는 많아 여기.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가보시면 아, 여기를 어떤 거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또 이 지역을 쫙 훑어봤는데요. 물이 보이니까 카페만 한다 이러는 것보다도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있으면서 요 위에 한층 올려갖고 위에를 커피숍을 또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맛있는 그 짜장 고기랑 같이 나오는 갈비랑 같이 나오는 짜장 먹고 그 위로 올라가서 커피 마셔야지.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고, 여기는 굉장히 써먹을 수 있는 요지가 참 많습니다. 바로 옆에 도로보다도 비싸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괜찮다. 각자 이제 여기를 가보면 생각이 좀 많이 날 거예요. 그날도 저희도 이제 우리 팀장이랑 이제 우리 부동산 팀이랑 다들 갔었는데 가서 보고 여긴 진짜 할 게 많다 그러더라고. 제가 봐도 그래요. 그냥 제 머리에서 나온 것만 아, 여기 좀 이렇게 캠핑도 좀 할 수 있고 뭐 펜션이 있어도 좋고 아니면 위에 이렇게 아래층은 맛있는 음식, 그 다음에 위층은 아주 맛있는 커피와 디저트 이렇게 하면 너무 좋겠다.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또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작업실 같은 걸 해도 참 좋겠다 그러시더라고요. 뭐 이렇게 만드는 공예 같은 거 있죠. 그런 거 이렇게 해서 뭐 팔기도 하고 가리키기도 하고 막 그러는 그런 것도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, 아무튼 여러 방면으로 남양주 화도읍에 어떤 좀 공간이 필요하다, 땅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지금 현재 금액을 조금 제가 그래도 5억은 깎아놓은 거예요. <laughs> 5억은. 그래서 25억에 550평 되는 땅이 나와 있으니 여기 한번 눈여겨보시고요. 그리고 조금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가보고 오시고, 그렇게 한 다음에 내가 이 땅에 뭘 하겠다라는 확신이 드시면 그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매도인분하고 연결을 다 해서 시간을 잡아드리겠습니다. 이상 희망복덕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